152번 야간의 혼돈 방지를 위해 섬망 대상자에게 할 수 있는 비약물적 치료 방법으로 옳은 것은 섬망, 정신병이죠. 정신병 증상은 밤에 더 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정신병 환자들이 먹는 약 중에 밤의 약이 알약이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비약물적 치료라는 것은 약을 쓰지 않고도 좋아지게 하는 방법이죠. 그러면 밤에 더 혼란스러워 하기 때문에 밤에 불을 밝혀두는 거 도움이 됩니다. 정답은 5번 밤에 불을 밝혀둔다. 153번 섬망 증상이 있는 대상자가 지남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방법은 섬망은 헛소리 섬자에 허무할 망자예요. 헛소리하고 허무한 생각을 한다. 비정상적인 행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분들은 시간, 장소, 사람, 날짜, 지남력, 분별력 능력이 적죠. 그래서 지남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중에서 가장 적당한 것은 5번 가족의 사진, 달력 등을 가까이 둔다. 그래서 지금이 낮인지 밤인지 옆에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려주도록 한다. 5번이죠. 154번 섬망 증상이 있는 대상자가 자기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방법은 그렇죠. 아무리 시설에 계신다 하더라도 가족이 자주 방문하여 가족 간의 연계고리가 끊어지지 않고 신뢰와 믿음이 계속 쌓인다면 치료에도 도움이 됩니다. 4번 가족이 자주 방문하도록 하기. 155번 섬망 대상자의 신체 통합성 유지를 위한 비약물적 치료로 옳은 것은 비록 정신병이 있다 하더라도 정신이 오락가락 하더라도 할 수 있는 것은 하도록 한다. 그래서 4번 대상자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은 하도록 한다. 할 수 있는 일을 말로 지지하고 격려한다. 스스로가 들어간 것은 다 답이에요. 의학이라는 학문은 서양에서 썼어요. 그래서 서양인의 사고방식이 들어있어요. 자유, 존중, 자립이죠. 그래서 아무리 아픈 환자라 하더라도 스스로 하도록 하고 존중하고 자유를 주고 자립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 그게 바로 간호의 정의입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으로 이어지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